청화의 사원이라 쉽지가 않은데 이 맵. 제발 첫 서치만 잘 되자. 음. 걸린 자국. Hi. 숨어서 가네. 아씨. 오케이. 일 단계는 나쁘지 않게 됐고. 어디로 갔냐? 별로 갔어? 저기 한 명 있다? 돌릴 수도 있으니까. 안녕. 오케이. 이런 게 나쁘지 않게 됐어. 저기도 오른쪽에 한 명. 얘는 한 대 더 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야, 이게 왜 안 맞냐. 아니, 나름 이 단계인데. 아. 아, 이거 견제했어야 되는데. 이건 아니랬다. 야, 업글 좀 줘봐라. 돌렸으니까 업글이라도 좀 하자. 초보긴 하다, 얘. 얘 잡아보자, 그럼. 이런 애들 골라 잡아야지 맛있거든요? 그렇지. 뻔할 뻔짜지. 좋긴 시작이. 옷감도 바로 있고. 템을 못 보긴 했다. 아, 이제 애들 템 확인도 잘해야겠네. 하나 더 안 돌아갈 것 같은데? 오케이. 막혔으니까 좀비로 업글하고 가자. 삼 단계. 오, 삼 단계 빨리 찍히긴 한다. 어. 이거 확실히 좋긴 하다. 오케이. 이러면 올 수밖에 없지. 여기는 없을 것 같고. 이러면 올 수밖에 없는데, 내가 그럼 캠핑을 해버리면 불기다. 아씨. 천천히 천천히. 점심 먹는다 얘들아. 그냥 다시 감염시켜. 얘만 보자. 때려주는 건 나쁘지 않고. 얘 칼질도 없을 것 같은데.
죽기 살기. 그렇지. 들자 그냥. 그치 있니? 그래. 조금 없을 것 같더라. 난 네가 필요해. Yeah. 내 맘이 맘. 너무 좋지 이러면. 아, 너무 아까운데? 그렇지. 이거 캠핑. 이건 터졌다. 아, 삼박자다 그냥. 이걸 캠핑에 지렁이 플레이에. 그치. 무조건 와야 돼 너네는. 좀비도 있고. 와. 아니 이걸 살려? 일, 이, 삼, 사. 일단 치고 역시 한번 부려보자. 그렇지. 무조건 죽지. 끝났다 얘들아 이거. 좀비가 캐리해버렸다. 내 맘이 맘이 내 맘. 필요하는 건 의미가 없지. I want so bad. 야, 이건 욕심이야. 좀비가 있다고 좀비가. 이거는 들자. 응. 게임이 너무너무 와버렸다. 뭐 원감 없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. 야, 이걸 또 안 갔어? 이런 게임 진짜 끝났지 친구야. 너로 가득해. 멈출 수 없어 정말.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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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이 맘이 내 머릿속에. 오, 나이스. 이게 요런 판정이 되네? 아이 좋지. 어쩔 건데 이제. 환자 없지 않나? 그렇지. 달린다 해도 이 템포를 따라올 수가 없다. 우와. 응냐. 아이. 헛. 그렇? 음, 말이 안 된다. 게다가 지금 어, 두 개. 오케이. 뭐야 저 대가리 왜 저래 저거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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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생쇼를 한다 그냥. 고장나는 것까지 모자라서.
난 네가 필요해. 예. 바스가 그냥 사기다. 어. 죽살. 살려라 그냥. 갈 필요도 없다. 너로 가득해. 훔칠 수 이거 이런 거 빠지는 거 조심하고 걸어주고. 내 맘이 맘이 왜 안 살려? 뭐야? 들고 가겠다는 거야? 미쳤어? 발자국도 없는데? 아니 정신 좀 차려 이거 사! 아, 나. 아, 얘를 살린다고? 좋은 방법이 맞는지 모르겠다. 그냥 뭐 안전하게 하자. 아, 나 진짜 똥을 싸네 진짜. 야, 널 죽여줘야겠니? 야, 저걸 돌려? 대단한데? 아, 안 왔네 이거. 이걸 와? 이건 안 되지 친구야. 아, 이런 건 절대 되지 않아. 어, 잠깐만. 너무 급하게 했나? 할 수가 있나 이거? 아이고, 칼찌도 빼고 사람도 죽이고 이득을 너무 많이 봤네요. 난 네가 필요해. 예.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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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이 맘. 특별히 지풀은 안 할게. 빨리 끝내자. 그리고 나갈 거면 나가라. 자, 야채곱창 맛있긴 하지만 넌 봐줄 수 없다. 너도 정신 차리고 좀. 아, 아니 이거 고장나게 하는 건 아니지 않나? 와우. 멈출 수 없어 절대. 야, 운도 안 좋다 친구야. 어쩔 거니 이거. 어? 그러니까 진작에 펭귄을 살렸어야지. 판단이 너무 똥 꾸렸잖니. 아, 아, 여여. 이걸 이래 막 써도 돼? 한판 하자. 이렇게 꼬장을 부려. 환자도 거의 다 뺐을걸? 오호. 잘하는데. <laughs> 숙일 줄은 모르네? 그렇지, 숙여야지. 이러면 돌아주고.
난 네가 필요해. Yeah. 내 맘이 맘이 내 맘이 맘이 서로 가득해. 멈출 수 없어 절대. 어쩔라고. 넘을 때 때리면 피할 수가 없지요. 롤롤로. 특별히 아우지로 가자잉. 자, 너 한정판 캐릭이면 다야 임마? 어, 잘 가라잉. 어이? 거리가 은근히 짧네. 또, 또, 또 고장났어. 또 그냥. 아주 그냥, 아주 그냥. 내 맘이 맘이. 패치가 되진 않았겠지? 분명히 옆에 맞는 것 같긴 한데.